자, 이번 시간은 대칭이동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대칭이동. 자, 예를 들어 뭐 이런 거죠. 여기 X축 위에 여기 뭐, 음, 뭐 이 일이라는 점이 있습니다. 이 일이라는 점. 얘를 X축으로 대칭해서 붙이, 대칭한 점은 뭐가 될까요? 요걸 묻는 문제죠. 자, 대칭이란 얘기는 접는다는 얘기입니다. 접는다. 그래서 요 X축을 기준으로 A점을 탁 접어버리면 여기로 내려오겠죠. 이걸 A-라고 쓰면 이 마이너스 일이 된다. 이렇게 바로 알 수 있는 겁니다. 그죠? 그래서 X축 대칭을 하면 뭐가 바뀐다? Y 부호 바뀐다. 이렇게 생각하, 이렇게 생각해도 별 무방합니다. 자, 요 점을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한다고 치면 Y축을 기준으로 접는 겁니다. 이렇게 접으면 슉 넘어가서 여기로 오겠죠. 그죠? 그럼 요 점은 음, X좌표는 바뀌고요. Y좌표는 그대로 유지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그런 다음에 요 점을 이번엔 A점을 원점에 대해서 대칭을 한번 해보자 라는 얘기는 원점 대칭은 A에서 출발해서 여기로 콩콩 뛰어넘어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요 점을 이렇게 콩콩 뛰어넘어가면 이렇게 만들어질 거고, 요 점은 당연히 마이너스 이, 마이너스 일 이렇게 만들어지는 겁니다. 이게 대칭 이동이에요. 자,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X축 대칭 이동은 Y 부호가 바뀌고 Y축 대칭 이동은 X 부호가 바뀌고 원점 대칭 이동은 X, Y가 둘 다 바뀐다 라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죠? 맞죠? 그래서 대칭 이동, 대칭 이동 X, 처음에, 처음에 점의 대칭 이동입니다. 점의 이동. 자, 대칭 이동. 첫 번째, 점의 대칭 이동. 점의 대칭 이동인데요. 대칭 이동인데, 자, x, y라는 점을 X축 대칭하게 되면 y 부호가 바뀌어서 x, 마이너스 y 이렇게 되고요. 마이너스 y가 되고, 그다음 얘를 y축 대칭하게 되면 y축 대칭하게 되면 x 부호 바꿔서 마이너스 x, y 이렇게 만들어지면 됩니다. 그 다음 얘를 원점 대칭하게 되면 원점 대칭하면 둘 다 부호를 바꿔서 이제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가 되고요. 좀 특이한 케이스로 얘를 y equal x라는 직선에 대칭할 수 있습니다. y equal x라는 직선에 대칭하게 되면 얘는 y, x, x 자리에 y가 대입되고 y 자리에 x 자리가 대입된다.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자, 예를 들어서 설명하면 여기 y equal x라는 직선이 있고요. y equal x라는 직선이 있고 여기 일, 이라는 점이 있다고 봅시다. 일, 이. 자, 얘를 y equal x에 대칭하게 되면 이렇게 수직으로 탁 넘어가면 되는 거고요. 이렇게 그림을 그려줬을 때 얘가 지금 이 일이라는 게 느껴지죠? 그죠? 이 일. 따라서 y equal x라는 직선에 대칭하게 되면 엑스 일이, 그러니까 x 자리, x랑 y의 위치를 바꿔준다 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x 대신에 y를 대입하고 y 대신에 x를 대입해서 y를 대입해서 다시 y는 x에 대칭하게 되면 얘는 y, x가 된다는 것, 이렇게 만들어지고요. 마지막 하나 더, 마지막 하나 더. 얘가 y는 마이너스 x라는 직선에 대칭되면, 대칭되면 요 녀석과 요 녀석을 동시에 써준 겁니다. 원점 대칭이면서 y, x의 대칭인 형태이기 때문에 얘는 마이너스 y, 마이너스 x 이렇게 만들어진다 라고 생각하면 돼요. 점의 대칭 이동입니다. 어려운 거 없죠, 그죠? 어려운 거 없죠? 자, 비슷하게 비슷하게 두 번째 도형의 대칭 이동, 도형의 대칭 이동을 보죠. 도형의 대칭 이동. 자, 평행이동 같은 경우에 원하고 도형이 좀 달라서 좀 혼란이 있었죠, 그죠? 그런데 도형의 대칭이동은 점이나, 아니, 그러니까 대칭이동은 점이나 도형이나 똑같으니까 그냥 간단하게 정리, 정리할 수 있습니다. 자, f의 x, y는 제로라는 이런 도형이 있으면 얘를 x축 대칭하게 되면 y 부호를 바꿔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f의 x, 마이너스 y는 제로 이렇게 만들어주면 돼요. 똑같습니다. 자, 얘를 y축 대칭하게 되면, 이 도형을 y축 대칭하게 되면 f의 마이너스 x, y는 제로, x의 부호를 바꿔주면 되는 거고요. 얘를 원점 대칭하게 되면, 원점 대칭하게 되면 f의 마이너스 x, 마이너스 y는 제로 이렇게 x하고 y의 부호를 둘 다 바꿔주면 되는 겁니다. 자, 마찬가지로 얘를, 얘를 y는 x에 대칭하게 되면, y는 x라는 직선에 대칭하게 되면 x 자리에 y를 집어넣으면 되고요. 그다음에 y 자리에 x를 집어넣으면 대칭된 도형이 만들어집니다. 자, 마지막 얘도 자, 얘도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을 하게 되면, 대칭을 하게 되면 이 x 자리에 마이너스 y를 집어넣고 y 자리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으면 된다, 이겁니다. 이렇게 만들어지면 도형의 대칭 이동과 원의 대칭 이동, 이런 도형의 대칭, 점의 대칭 이동과 그 다음에 도형의 대칭 이동 이렇게 쉽게 정리가 가능합니다. 뭐 어려운 건 아닌데 예를 하나 들어볼까요? 너무 쉬워가지고 특별하게 할 말은 없지만 예를 들어보죠. 예를 들어보죠. 자, 이 엑스 마이너스 y, 뭐 점은 뭐 예를 아까 들었고요. 삼 이퀄 제로라는 이런 이런 직선이 있는데 요런 도형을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자, 만약에 x축 대칭한다. x축 대칭한다. 자, 요 도형을 x축 대칭한다 라고 얘기를 한다면 그냥 y의 부호만 바꿔주면 됩니다. y의 부호. 그래서 y 부호 바꿔서 이 엑스 플러스 y 더하기 삼은 제로 이렇게 쓰면 돼요. 마찬가지로 y축 대칭이라고 쓴다면 y축 대칭이라고 쓴다면 x 부호만 바꿔주면 되니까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y 플러스 삼은 제로라고 쓰면 되는 거고, 얘를 원점 대칭하고 싶으면 x 부호, y 부호를 둘 다 바꾸면 되기 때문에 마이너스 이 엑스, x 부호를 바꿔서 플러스 y 더하기 삼은 제로 이렇게 만들면 됩니다.
만들면 됩니다. 자, 그 다음 y equal x에 대칭한다. y equal x에 대칭한다는 얘기가 나오면 x 자리에 y를 집어넣고요. y 자리에 x를 집어넣어서 이렇게 쓰면 되고, 이렇게 쓰면 되고, y는 마이너스 x, y는 마이너스 x에 대해서 대칭한다라고 치면 x 자리에 마이너스 y를 집어넣고요. y 자리에 마이너스 x를 집어넣어서 정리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대칭이동 간단하게 정리됩니다.